자, 예, 여기는 이제 육묘동입니다. 올해는 육묘를 하면서 정말 큰 걸 배워갑니다. 처음에는 정말 좋았거든요, 육묘가. 처음에는 정말 뭐 주위의 농가들하고 비교해도, 잘하시는 분하고 비교해도 와, 내 거도 잘 따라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뭐 나름 뿌듯함을 느끼면서도 갔어요. 근데 어 사월 초 정도에 십 일경인가 그때 한번 갑자기 추운 날이 있었잖아요. 그때 얘네들이 냉해를 입었었나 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 그때 한번 팁번이 한번 왔었어요. 그래서 이 러너 <clears throat> 나온 것도 많이 잘라냈거든요. 보세요, 팁번이. 지금도 그 후유증으로 팁번 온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이것도 지금 이렇게 팁번이 와서 이것도 좀 잘라놔야 돼요. 이제 살 수가 없어요. 그 팁번이 오고 나서 어 그 이제 말씀을 하기로는 그 냉해 입었을 때 뿌리가 나갔다는 거예요. 딸기 모의 어미모의 뿌리가 어미모의 뿌리가 나간 상태에서 얘가 이제 빨리 뿌리 회복이 됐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늦어지니까 뭐 뿌리가 나가니까 뭐 금방 그때 며칠 추웠자, 추웠었거든요. 쉽게 빨리 회복이 안 되, 안 되고 있었는데 음 저는 이제 뭐 물 양도 그대로 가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이상하다 이게 점점점 하루하루 다르게 뭐가 그전에는 일액이 매일매일 참 잘 나왔었거든요. 아침에 오면은 이 잎 끝에 일액이 이슬이 맺히잖아요. 정말 예쁘게 맺혀, 맺히면서 이게 하루하루 커가는 게 보였는데 어느 날부터 일액이 없, 없어요. 그러면서 조금 이상하, 이상해지더라고요. 이상하다 이상하다. 그렇게 한 일주일이 갔어요. 그러더니 이제 어, 저 제가 컨설팅을 받고 있는데 그 선생님 오시더니 보더니 아, 과습이라는 거예요, 이게. 가지고 어? 물량이 그대로인데 어떻게 과습일까 싶었죠. 아주 과습이니까 물량을 줄이라고 해서 물량을 줄였어요. 오십 리터를, 일 회에 오십 리터를 줄였는데도 근데도 이게 지금 과습이 회복되지 않고 계속 어 이게 뭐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, 이 팁, 팁번은 계속되고 이렇게 팁번은 계속 나오면서 이 이파리는 옆으로 축 처지는 거예요. 이제 누워서 꼭 말려 말라가는 잎처럼. 아, 답답하더라고요. 아주 엊그제 한번 또 오셨는데, 아, 답답하다, 왜 그런지 알려달라고 보여달라고 했더니 아직도 과습이라는 거예요. 이게 지금 참 희한해요. 딸기라는 게 왜 과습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는 이해가 안 가요 진짜. 분명히 제가 뭐를 뽑았거든요. 뽑아서 뿌리를 확인을 해봤는데 괜찮아요. 뿌리는 잘 감겨 있더라고요. 왕성하게 하얀 뿌리가, 잔뿌리가. 그래서 지금 요즘에 지금 하루에 아침에 한 번 물 주고 있어요. 과습을 없애려고, 이제 잡으려고 하루에 한 번 물 주고 이제 지금 지켜보는 거죠. 잡힐 때까지. 그러다가 얘네들이 이제 잡히면 다시 이제 정상급액을 할 건데 좀 걱정돼요 올해. 그래가지고 러너도 이렇게 지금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작년에 이맘때쯤 됐을 때는 러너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막 꼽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지금 러너도 많이 나오지 않고 나온 러너들도 막 다 타가지고 팁번으로 다 타가지고 잘라내고, 지금도 오늘도 좀 이따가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돌, 돌면서 좀 올해는 육묘가 저는 개인적으로 막 걱정되는데 <laughs> 옆에 형님들은, 옆에 형님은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셔요. <laughs> 걱정 안 돼, 걱정할 정도 아니면 다행인데, 작년에 이게 지난 이번 이게 지난 작기 지나고 보니까 육묘가 너무 큰 차, 비중을 차지하니까 걱정을 또 안 할 수도 없어요 이게. 그래서 지금 올해도 긴장하면서 하, 육묘, 육묘 때부터 지금 너무 긴장이 돼요 지금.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삐끗하니까 아무쪼록 올 육묘도 무사히 얘네들이 뭐가 잘 받아져 가지고.